이번 시즌 커플 신발을 한다면 추천하는 아이템은? 이번에 닥터마틴 커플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들이 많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다 로파, 뭐 쓰리 홀, 에잇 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구가 시노꾸 새롭게 생긴 닥터마틴 매장으로 놀러 왔는데 다양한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이 가장 많이 디피되어 있는 매장이라고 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여기는 기본 이제 로파 쓰리 홀로 돼 있고, 네, 에스에스로 새로 나오는 샌들들도 여기 있고, 이번 시즌 신상으로 나오는 핑크 컬러예요. 제이든 자체가 올해 십 주년이 돼가지고 이렇게 디피가 많이 돼 있어요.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지퍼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저도 편안하게 많이 즐겨 신는 아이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본 아이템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한참 온라인에서도 품절돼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뭐부터 신어볼까요? 메리 제인으로 신어봤어요. 하트 모양으로 이제 발등에 펀치가 돼 있고 가죽 자체도 스무스 가죽으로 돼 있어가지고 편하게 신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으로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고 에스에스로 새로 나온 컬러예요. 이거는 이제 산드라 박씨가 신어가지고 이슈가 됐던 아이템이죠. 봄에 딱 어울리는 연한한 청바지 데님이랑 매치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저 에스엔에스를 보면 실제로 닥터마틴 신고 있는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 기본으로 나오는 스무스 가죽으로 돼 있는 제이든이에요. 제이든은 조금 딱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이제 피사 가죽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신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제이든은 이렇게 안에 지퍼가 있어요. 기본 에잇 홀은 지퍼가 없잖아요. 그쵸? 없어요. 그쵸? 알아요. <laughs> 제이든 에잇 홀에 안쪽에 지퍼까지 있어서 편안하게 신고 다닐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닥터마틴 시그니처인 노란색으로 옐로우 색깔 웰트 스티치랑 힐 루프가 돼 있어요. 제가 신은 거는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키가 커 보이는 닥터마틴은 뭔가 한 번 사면 오래 신는 그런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저는 십 대 때부터 신은 거는 계속 지금은 십 년 넘게 신고 있어서 훨씬 부드러워지니까 오래오래 신어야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닥터마틴의 나티라 샌들을 신어봤어요. 이렇게 스트링을 묶어봤는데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밑단이 좀 다른 소재로 돼 있어서 다른 신발에 비해 좀 많이 가벼운 편이에요. 이렇게 긴 스트링을 묶었을 때 흘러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바디로션이나 뭐 여름에는 선크림을 바르면 흘러내리는 거를 방지할 수 있다고 해요. 밝은 색상으로 골라봤는데 블랙으로 입었을 때 이렇게 밝은 색상으로 포인트 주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템은 이제 닥터마틴에서 샌들 중에서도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비티에스나 안유진 씨도 착용을 많이 하셨다고 해요. 더블 스트랩으로 돼 있고 이 벨트도 조율이 가능한 아이템이고 굽이도 좀 편안한 적당한 높이인 것 같아요. 아까 신은 거랑 같은 밑창 소재인 거죠. 맞아요. 가벼운 소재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 휴가에 가져가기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기본 쫄이면 너무 캐주얼해 보이니까 이런 슬라이드의 가죽으로 포인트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은 꾸안꾸가 가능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에스에스로 새로 출시한 이제 피셔맨 샌들이에요. 벨트 부분이 브란도 가죽으로 돼 있어서 간대감도 좀 다르고 조금 매트한 느낌이에요. 원래 가죽이 조금 딱딱하게 돼 있고 신을수록 부드러워지는 게 약간 특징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가죽 자체가 좀 다르다 보니까 기본으로 처음부터 조금 부드럽게 나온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이 아이템 자체가 조금 보이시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뭔가 원피스를 같이 매치해도 좋을 것 같고 치마를 같이 매치하든지 할 것 같아요. 클래식한 쓰리홀 로퍼를 신어봤어요. 거의 고민되면 일단 신고 나가는 그런 신발인데 실제로 김나영 언니도 그렇고 뉴진스 로제 씨도 신고 우은한 광택감도 있고 스무스한 레더 소재여가지고 편안하게 스타일링 가능한 신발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오리지널 솔 로퍼를 신어봤는데 점 세 가지가 있어서 교복이나 청바지, 뭐 커플템 같이 해도 좋고 뭐 맨투맨으로 캐주얼하게 매치해도 꾸안꾸 느낌도 나고 좋을 것 같아요. 완전 새로 나오는 제품인데 아이샴이에요. 사월부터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샌드 컬러를 선택해봤는데 같이 자켓이랑 매치를 해봤고 스트랩은 지금은 앞으로 해서 슬라이드처럼 신어봤는데 뒤로 넘길 수도 있어서 벗겨지지 않게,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런 거를 더 고한 패션 때 즐겨 신는 편이에요. 스웨이드 소재여가지고 이런 뭔가 초봄 사월, 오월 신고 다니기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 샌드 컬러랑 카멜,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출시됐다고 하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갈게요. <laughs> 이번 시즌 커플 신발을 한다면 추천하는 아이템은? 이번에 닥터마틴 커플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들이 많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다 로파, 뭐 쓰리홀, 에잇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코지한 아이템은 처음 나온 것 같아서 커플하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같은 컬러 말고 다른 컬러를 같이 커플템으로 하기 좋지 않을까요? 구독자분들께 샌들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메그가 닥터마틴을 신었고 다음에 뭐 있지?